안녕하세요. 종이접기와 클레이쌤 종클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클레이로 어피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복숭아죠. 자, 재료를 알아볼게요. 자, 흰색이 필요하고요. 여기 보면 지금 어피치 얼굴은 지금 핑크색으로 했고요. 어피치 얼굴은 이제 흰색에다가 빨강을 섞으면 이렇게 핑크가 될 거고요. 그리고 몸은 흰색으로 했고, 그리고 초록이 필요하고 검정이 필요하고 노랑이 필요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어피치 얼굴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 흰색에다가 빨강을 조금 섞어요. 그러면 핑크가 되잖아요. 자, 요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핑크색으로 아예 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색을 이렇게 조금 흐리게 하든지 진하게 하든지 요거는 우리 친구들이 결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반죽을 하세요. 반죽을 해서 핑크를 만드세요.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해봤더니 지금 얼굴이 너무 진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얘를 다시 다시 흰색을 좀 더 섞을게요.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무조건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조금씩만 섞는 게 중요해요. 조금씩 섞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양을 조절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어피치는 지금 모자를 쓰고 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어피치는 모자를 쓰지 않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요거는 결정을 해서 하면 되고요. 자, 처음에 이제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세요. 자, 동그라미를 만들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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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를 건데요. 내가 원하는 얼굴 크기를 누르면 돼요. 나는 동그랗게 하지 않고 약간 조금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하겠다 그러면 약간 물방울 모양을 해도 돼요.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여기 끝만 끝만 살짝 뾰족하게 끝만 살짝 뾰족하게 해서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누르세요. 어피치 여기요, 머리 부분 여기가 뾰족 뾰족하잖아요. 여기 부분은. 그래서 이렇게 나는 모자를 안 쓰겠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뾰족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는 모자를 쓴 거를 만들겠다 그러면 굳이 이거는 안 만들어도 보이지는 않으니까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그래서 나는 모자를 안 쓰고 요 어피치 여기 요 머리 요 부분을 살리겠다 그러면 살짝 뾰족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얼굴을 얼굴 부분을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눈을 할 건데, 검정이 필요해요. 우리가 매일 눈은 동그라미 눈을 거의 많이 만들잖아요. 타원형 뭐 눈도 만들지만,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좀 네모난 눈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모난 눈은 지금 처음 만들어요. 자, 동그라미를 하세요. 자, 클레이를 동그라미를 하고요. 이렇게 길게, 이렇게 이를 길게 좀 만들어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얘를 좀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요. 얘를 이렇게 납작납작 한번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집에 왜 우리 친구들 다 플라스틱 자 있잖아요. 플라스틱 자 이런 걸로 한번 이렇게 누르면 훨씬 이렇게 편하게 누를 수 있거든요. 선생님 이제 쇠자인데, 그래서 이렇게 누른 거를 이걸 떼세요. 이렇게 떼요. 떼가지고 가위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요거를 이제 가위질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가위질을 가장자리 한번 이렇게 좀 크면, 눈이 너무 크게 됐다 그러면 한번 잘라내도 되고요. 자기 얼굴 크기에 맞춰서 자기 얼굴 크기에 이렇게 맞춰요. 맞춰보고 한번 잘라, 가장자리를 이렇게 한번 비워줬어요. 그리고 눈, 눈 크기 할 만큼의 양을 이렇게 잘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두 개를 잘랐어요. 두 개를 잘랐고, 그래서 얼굴이, 얼굴이 좀 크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얘를 조금 이렇게 눈을 좀 크게 하고요. 얼굴이 조금 작다 그러면 얘를 조금 작게 잘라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거 지금 눈 너무 큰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붙여요. 두 개를 이렇게 붙여 놓고요. 이번에는 하얀색을 가지고 여기 검은 눈동자 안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반짝하는 거를 꾸밀 건데요. 클레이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비비면 가늘어지잖아요. 그럼 요거를 이렇게 조금만 떼요. 조금 떼서 동그라미를 만들어요. 동글동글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선생님은 요거를 네 개씩을 붙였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원하는 반짝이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눈 예뻐지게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게 지금 클레이가 굉장히 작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손, 여기 아랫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쬐끔을 떼요. 클레이를 쬐끔을 떼서 여기다가 놓고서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이렇게 손에다 붙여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요 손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보면서 동글동글해서 이렇게. 선생님 지금 세 개 붙였어요. 세 개씩 세 개씩. 우리 친구들이 이거는 지금 요거는 지금 네 개 붙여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양을 알맞게 떼어서 붙이면 돼요. 손에서 이렇게 클레이를 갖고 놀아야 돼요. 한 손을, 양손을 다 쓰는 거예요. 지금 클레이도 그렇고 종이접기도 그렇고 이 양손을 다 쓰잖아요. 손을 자꾸 써줘야지 이게 손재주도 늘어나고요. 여기 이제 지능 발달에도 다 도움이 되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만드는 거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씩만 붙일게요. 이렇게 붙였어요. 붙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핑크색으로, 핑크색으로 지금 약간 여기 볼터치 조금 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이제 얼굴 보다가, 얼굴 보다가 약간 진하게 하겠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요, 요, 요 핑크색 있죠, 여기. 여기에다가 빨강색을 아주 조금만 더 섞어요. 얘를 요렇게 빨강색을 조금 더 섞어요. 그래서 얘를 요렇게 반죽을 하면 이제 좀 찐분홍이 될 거예요. 그래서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아 조금 색이 조금 흐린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또 더 섞는 거예요. 조금 더 섞어서, 선생님 지금 조금 더 섞었어요. 더 섞어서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해요. 빨강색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해가지고 클레이를 조금 떼어서 동그라미를 하고 이렇게 살짝 왔다 갔다, 얘도 동그라미 하고 왔다 갔다. 그래서 둘이 비슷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놓고요. 얘를 자, 손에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가도 되고요. 선생님이 이제 왜 이쑤시개로 붙여갖고 가도 된다 그랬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뗄 때는 얘가 책상에서 이게 클레이가 물렁물렁하면 잘 안 떨어져요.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여기가 좀 물렁물렁해서 그러거든요. 잠깐 이렇게 해놓고 여기 말려도 돼요. 그래서 이쪽에도 둘이 자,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요. 뒷부분, 뒷부분 여기 자꾸 붙으니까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 자, 이번에는 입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검은색하고 흰색을 썼어요. 스마일을 만들면 돼요. 검은색을 조금 떼세요. 떼가지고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양쪽 물방울 손가락으로 여기 양 끝에 왔다 갔다 해요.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면 양 끝이 뾰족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얘를 이렇게 스마일 모양을 살짝 만들어요. 스마일 모양을 만들어서 얘를 눌러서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다가 아예 올려놓고 스마일 모양으로 올려놓고서 여기에서 보면서 살짝살짝 이렇게 눌러요. 자, 한 번에 팍 하지 말고요. 항상 조심조심 살살 해야 돼요. 자, 이번에는 하얀색도 검은색보다는 작아요. 요것도 양쪽 물방울, 양쪽 물방울 해놓고 얘도 스마일을 만들어서 얘는 하얀색, 검은색보다 훨씬 더 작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검은색 위에 올려놓고요. 얘도 지금 많은 것 같아요. 더 작게 해야 돼요. 더 작게. 이렇게 스마일을 만들어 놓고 손으로 이렇게 이제 스마일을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 놓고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가운데쯤에 올려요. 올리고 검은색보다 크게 하, 누르지 말아요. 검은색보다 이렇게 작아야 돼요. 안에 검은색 안에 쏙 들어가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얼굴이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흰색으로 이제 몸을 만들어 볼게요. 자, 흰색 클레이 무조건 손에 만지면 주물럭주물럭 반죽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양손으로 동그라미, 양손으로 동그라미 하는 게 빨라요. 자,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 돌리고 돌리고, 그 다음에 물방울, 살짝 물방울 해요. 클레이는 동그라미하고 물방울이 많아요. 거의. 자, 물방울 이렇게 해놓고요. 몸 크기는 우리 친구들이 자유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얼굴하고 몸하고를 이렇게 붙이는데, 요게 이제 클레이가 잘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많이 얘를 이제 끼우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요거 물렁물렁 할 때는 잘 붙어요. 근데 조금 이제 딱딱하다 그러면 내가 또 잘 안 붙으니까. 자, 이번에는 얘도 물방울로, 물방울을 살짝 길게 해서 팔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자, 흰색을 반죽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할 만큼의 양을 띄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길게 해놓고 가위로 자른다 그랬잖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다리 부분은 조금 더 많게 이렇게 잘라 놓고요. 그리고 여기 팔 부분은 다리보다는 조금 더 작게 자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잘랐어요. 자, 이렇게 잘라 놓고, 자, 동그라미를 만들고 물방울을 다 해주세요. 길이 여기, 자, 동그라미를 만들어 놓고, 자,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도 되고, 내가 편한 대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 길이도, 길이도 내가 원하는 길이를 만들어요. 두 개를 비슷하게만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 팔도, 팔도 보면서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금방 순식간에 되거든요. 그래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 살며시 잡아요. 얼굴 살며시 말라, 얘가 이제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질퍽하니까 살며시 잡고, 지금 팔은 선생님이 이렇게 어깨 쪽에다가 붙이라 그랬잖아요. 이 뾰족한 부분을 어깨 쪽에다가 붙이면서 여기를 항상 이렇게 눌러야 돼요. 여기를 안 누르면 나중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붙이면서 항상 이렇게 딱 누르면 돼요. 눌러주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다리는 선생님은 얘를 좀 재밌게 하려고 다리를 깠어요. 요거 까는 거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귀엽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 밑에다가 일단 두 개를 다 붙여요. 여기 아래에다가 두 개를 이렇게 다 붙이고, 그냥 한 다리를 어느 쪽 다리든 상관없어요. 위에다 이렇게 올린 거예요. 재밌게 하려고. 그래서 자, 지금 다리를 이렇게 깠어요. 깎고 여기에다가 이제 장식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선생님은 이제 초록색으로 장식을 했는데 요거를 양을 알맞게 조금씩 떼가지고 물방울을 네 개를 만들어요. 자, 동그라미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방울. 요만한 크기는 요거보다 선생님보다도 더 작아도 되니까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크기를 하면 돼요. 자, 동그라미를 만들고 물방울, 요것도 동그라미 만들어서 물방울. 자, 요렇게 몇 개를 해봐요. 해보고 이제 비슷한 것끼리 모으면 되니까. 자, 요렇게 하고 이거 너무 크니까 요, 얘는 뺄게요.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눌러요. 납작. 이렇게 네 개 다 그냥 납작, 납작, 납작 이렇게 다 눌렀어요. 이렇게 다 눌러 놓고서 요, 얘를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밖으로 나가게 이렇게 그냥 더하기로 붙여요. 그냥 이렇게. 자, 두 개 붙였고, 그 다음에 또 두 개 붙이고, 여기도 하나 붙이고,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 붙이고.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가져가기 힘들면 선생님이 이쑤시개로 가지고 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해놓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모양을 찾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요. 붙이고 선생님은 그냥 여기에다가 장식은요, 이렇게 그냥 검정으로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이렇게 동그라미 만들어서 가운데 한번 눌렀어요. 이렇게 가운데다 하나 붙였고요. 그리고 노랑으로도 하나를 이렇게 붙였어요. 이거는 선생님하고 뭐 틀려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올려놓고 눌러서 붙여도 되고요. 올려놓고 붙여도 되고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피치를 만들어 봤어요. 모자는 산타 모자처럼 물방울 해가지고 여기다가 씌웠고요. 그 다음에 방울하고 여기 모자 테두리하고를 만든 거예요. 아니면 모자 안 하고 이렇게 어피치 여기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도 돼요. 그래서 어피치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하얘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쵸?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